자, 우리 이십육 번부터 봅시다. 자, 어, 저기 뭐지? 대표 문제 똑같아. 어, 따라갈게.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일 번. 일 점 오와 마이너스 일 점 오의 절대값은 같지? 그지? 똑같이 일 점 오야. 이 번. 절대값은 항상 양수이다. 맞아, 틀려?
아니.
틀리다 그랬어. 누구 때문에 틀리다 그랬어?
영.
그렇지, 영. 그 다음에 삼 번. 절대값이 같은 수는 항상 두 개이다.
아니.
그렇지. 누구 때문에 아니야?
영.
영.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사 번. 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절대값이 크다?
아니.
아니지. 그냥 크기가 큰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오 번. 수직선에서 영을 나타내는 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은 두 점이 나타내는 수는 우리는 절대값이라고 하지요. 자, 다음 대표 문제 봅시다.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수직선 위에 점을 나타냈더니, 자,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래? 열여덟이래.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영에서부터 절대값이 같다라는 건 떨어진 거리가 같다는 얘기야. 그래놓고서 얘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가 뭐란 얘기야? 열여덟이란 얘기인 거지? 얘들아, 얼마씩 나눠 가져야 되니?
구.
그치, 구씩 나눠 가져야 되는 거지? 구, 구. 그러면 오른쪽이 플러스 구, 왼쪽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가져가셔야죠. 자, 넘겨서 대표 문제 봅시다. 자, 다음 수를 절대값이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자, 그러면 숫자가 제일 큰 거부터 쓰란 얘기지? 절대값이 제일 큰 거 마이너스 팔. 자, 그 다음 큰 거 오와 이분의 일. 그 다음 큰 거 마이너스 사 점 구. 그지? 그 다음 큰 거 삼. 그 다음 큰 거 마이너스 오분의 칠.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 영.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에 절대값이 삼분의 사 이상 오 이하인 점.
어? 아니, 아니.
왜?
삼십삼 번 세 번째 오는 수를 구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러니까 쭉 얘기를 했잖아요. 그 중에서 세 번째는 본인이 알아서 해결하셔야죠.
아. 아, 아.
어머 세상에. 자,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얘들아, 절대값이 삼분의 사 이상 얼마 이하래?
오,
오 이하래. 자, 그럼 봅시다. 일단 양수만 먼저 챙겨갈 거야. 일, 이, 삼, 사, 오. 삼분의 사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
일과 이.
일과 이 사이에 있지. 그지? 삼분의 사. 여기를 한 있지만 삼분의 사라고 하자. 삼분의 사 이상 오 이하야. 그지? 그러면 절대값이 양수에서 여기 나오는 건 음수도 똑같은 간격으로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절대값이 삼분의 사가 나온다는 얘기는 양수 쪽에 일과 삼분의 사면 음수 쪽에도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쯤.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구간의 정수 지금 누구누구 있어? 이, 삼, 사, 오. 그럼 이쪽에도 정수 누구 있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토탈 여덟 개입니다. 의미 정리 되셨어요? 되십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크기 비교하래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영보다 작다. 무조건 음수는 영보다 작아야 되지. 그 다음에 이 번. 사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양수는 무조건 음수보다 커야 되지. 삼 번 얘들아 봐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얼마야? 이지. 이는 일보다 당연히 크지. 사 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점 육. 얘들아 음수는 음수는 어떨수록 크다고?
작다.
숫자가 작을수록 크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대표 문제. 자, 봅시다.
네, 네, 네.
네. 사십육 번 보자 그랬잖아. 여기를 보고 있으면 어떡해? 어린이?
사십육 번 보고 있었는데.
네. 자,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지 않다. 얘들아, 크지 않다라는 표현은 작거나 같다. 크지 않다. 얘랑 똑같은 거는 작거나 같다야. 그러면 얘 무슨 말이야? 이 하란 얘기인 거겠지. 그죠? 등호 들어가셔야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 괜찮을까요? 자, 이 번 봅시다. x는 일보다 작지 않고 육 미만이다. 작지 않다? 이거 무슨 얘기야? 크거나 같다. 누구야? 이상이란 얘기지. 자, 그러면 사보다, 아, 일보다 작지 않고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육 미만이다. 안 들어가는 건 배웠지. 그지? 자, 옳지 않은 거 이 번이네요.
자, 마지막 대표 문제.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고 x가 오보다 작거나 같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고, 크고지?
네.
그지? x가 오보다 작거나 같대. 자, 영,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사, 오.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누구랑 누구 사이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 사이지?
마이너스 일과
얘가 마이너스 일과 삼분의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삼분의 일을 더 갔단 얘기야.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 위치인 거지. 자, 얘 부등호 크다니까 뻥뚜리 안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오보다 작거나 같다. 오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구간 여기를 의미를 하지. 그럼 정수는 누구부터 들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누구까지? 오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괜찮을까요? 그럼 정수 몇 개야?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자, 일단은요. 내용은